이제 순정농부의 봉장도 완연한 가을이 시작되었네요. 여기저기 울긋불긋한 모습이 보여요. 꿀벌들도 서서히 겨울을 준비하고 있겠죠. 가을은 꼭 남자의 계절이라고만 해야 될까요? 여자의 계절이라고 하면 안 되나? 슬슬 월동이 시작되고 양봉우님들은 이제 한가해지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 여행도 좀 다녀야 할 겁니다. 그런데 순정농부는 여행이랄 것도 따로 없고 이것을 준비했답니다. 이것이 뭐냐? 권총 같이 생겼죠. 이것으로 다 꿀벌들이 겨울에 색색이 예쁜 옷을 입고 있는 벌통 속에서 겨울을 잘 보냈으면 하는 바람으로 요걸 준비했답니다. 옥살산 훈증을 마치고 순정농부는 응애의 밀도 확인을 또 하려고 합니다. 3일 만에 밀도 확인을 하려고 하였으나 이리저리 어찌하고 하다 보니 게으름을 떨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 기구로 응애의 밀도 확인을 또 하고 월동을 들어가면서 충분하게 꿀벌들은 편안하게 월동을 지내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제법 햇살이 따사롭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이제 꿀벌통을 열어야 되겠지요. 꿀벌통을 열으면서 순정농부는 점일장이 얼마나 찼는가에 대해서도 눈여겨볼 것입니다.
며칠 전만 해도 더워서 순정농부는 땀을 주룩주룩 흘렸었죠.
그리고 한 장 한 장 점일장을 보며 여왕이 붙어있나 안 붙어있나 확인을 해야 되겠지요.
여왕이 붙어서 떨어져 나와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여왕은 충격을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왕이 붙어 있지 않는 소비장을 골라야 하겠지만 응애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갓장에 있는 벌보다 가운데에 밀집해 있는 꿀벌로 응애 밀도를 확인하는 것이 제일로 원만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순정농부는 말이죠. 벌통의 뚜껑을 열어 내검을 할 때에는 언제나 소문 앞에 가볍게 훈연을 해주고 개포를 젖히며 가볍게 또 두세 차례 훈연을 한 후 점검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늘 순정농부는 훈연을 열심히 한답니다. 꿀벌들은 유밀기에는 훈연을 하지 않아도 꿀벌이 좀처럼 공격하는 일이 없으나 무밀기에는 결정적으로 공격을 아주 심하게 한답니다. 까딱 잘못하면 손가락, 손톱 밑에 쏘이게 되면은 너무너무 아파요. 눈물이 쑥 빠지고 콧물도 뚝 떨어질 정도로 아프답니다. 그러기 때문에 순정농부는 항상 열심히 훈연기를 잘 이용하지요. 소비장을 열어 보았습니다. 아니, 또 말이 꼬였네. 벌통을 열어 소비를 들어 올려 점일장을 확인해 봅니다. 점일장을 확인해 본 결과 봉판이 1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꿀벌 옥살산 훈증을 하고 나서 꿀벌 몸에 응애가 얼마나 붙어 있는지 없는지 또 확인해야 하겠지요. 월동을 들어가기 위해서 또는 봄벌을 잘 키우기 위해서.
점일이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조금 더 점일을 잘 해 주었으면 엄청나게 무거울 듯 한데 지금 현재도 상당히 무겁더군요. 조심스럽게 소비 한 장을 또 꺼내 봅니다. 꿀벌이 소강대 밑에 줄줄이 고무줄처럼 늘어져 있군요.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여왕이 있나 없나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걸로 선택해야겠어요. 꿀벌들을 털어서 응애 밀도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꿀벌을 한가득 쓸어 담았습니다. 빨리 덮어야 한가득 되어 있던 꿀벌이 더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이킹. 순정농부는 털파리, 순정농부는 털파리, 순정농부는 에이, 쎄이킹 쎄이킹 쎄이킹, 쉐끼 쉐끼 쉐끼, 이 새끼 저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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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흔들고 흔들고 엉덩이도 흔들고 씩씩씩씩씩씩씩씩씩씩씩씩씩씩. <laughs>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봅니다.
하얗게 옷을 뒤집어 입고 꿀벌들이 너도 나도 나가자 나가자 이러면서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하얀 소복인가요? 하얀 멋쟁이 옷일까요? 지금 시절도 도봉은 여전하지요. 도봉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으나 도봉은 방지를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더군요. 하얀 소복을 입은 꿀벌들을 모두 벌통 안에 집어넣고 이제 응애가 몇 마리가 나왔을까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순정농부가 도봉 방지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아주 쉽게 도봉 방지하는 방법, 일단 응애를 확인하고 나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여기저기 콕콕콕콕 눌러서 피고 여기 있을까 저기 있을까 너무 산더미 같이 쌓여 있어서 얇게 펴 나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응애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응애가 얼마나 나올지 순정농부의 가슴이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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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답니다.
오, 드디어 한 마리 발견. 옥살산 훈증을 하기 전에는 일반 종이컵으로 한 컵 해서 4마리가 나왔는데 오늘은 기구에 한 가득을 넣었습니다. 몇 마리가 나올지 바람에 살살 흔들리는 응애입니다. 그런데 죽은 것 같기도 하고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죽은 것이 떨어져 나올 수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찾아보겠습니다. 또 하나 발견. 가까이 대보니 꿈틀 꿈틀, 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보입니다. 보여. 움직이는 것이. 이렇게 해서 두 마리를 확인하고 또 찾아봐야겠어요. 일단 한 마리, 두 마리, 이렇게 두 마리밖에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되는군요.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꿀벌들아 사랑한다. 다른 벌통의 소문 앞을 지켜보았습니다. 응애가 밖으로 많이 나와 있군요. 옥살산 훈증 덕인 것 같습니다. 꿀벌들이 소문 앞에 이렇게 갖다 버렸나 봅니다. 많이도 나왔네. 손으로 살살 건드려 봤습니다. 모두 죽은 것 같아요. 꿀벌들이 물어다 내놓고 멀리 좀 갖다 버리지 이놈들아 하며 욕을 냅다 했습니다. 약속대로 순정농부는 도봉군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봉군의 소문이 앞쪽을 바라다 봅니다. 그러면 내 봉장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라도